네, 어, 열화와 같이 박수를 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잘 준비해서 이렇게 잘 나가고 또 소식도 전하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우리 청소년들 보면서요, 아, 나도 우리 교회 목양교회 계속 남아서 이런 비전 트립 같이 가고 이러고 싶다는 생각도 막 있었어요. 또 저는 베트남 땅으로 하나님 보내셨으니까 또 그 땅을 책임지고 그 땅에, 그 땅에 여러분들이 오실 때 거기서 또 하나님 은혜 같이 누리고 그렇게 함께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그런 선교사로 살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과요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그리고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교독하시고요. 어, 마지막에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어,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네, 십육 절 읽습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함께 읽습니다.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네, 여러분 중에 운전면허증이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 여기 아마 이십 년 이상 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저도 운전면허증 딴 지 이제 십칠 년이나 되었습니다. 아주 오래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고를 낸 적이 없는 것을 봐서 꽤 운전을 괜찮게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처음에 운전을 배울 때를 생각해 보면요, 운전학원에서 가르쳐준 대로 열 시 십 분으로 운전대를 잡고 전방을 주시하고 차선을 변경할 때는 깜빡이를 미리 켜고, 켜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를 확인을 몇 번 한 후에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차선을 변경했죠. 초기에는요. 그렇게 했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운전학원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긴장하며 운전을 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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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처음에는요. 저도 처음 운전할 때는 두 손으로 핸들을 꼭 붙잡고 차선 변경할 때는 깜빡이를 넣고 사이드 미러를 몇 번이나 보고 확인하고 그리고 사, 차선을 변경한, 변경하는 그렇게 운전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두 손에서 한 손으로 운전하게 되고, 한 손으로 운전하죠. 그리고 옆에 먹을 것을 먹으면서 운전하기도 하고, 그리고 전화를 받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 그러신 것 같네요. 네, 저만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심지어요, 네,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굉장히 위험하지만 급할 경우 문자까지 하죠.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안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운전에 익숙해져 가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요, 우리의 신앙의 삶에도 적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되었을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했습니까? 교회에서 목사님이 가르쳐주는 대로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긴장하며 기도하고 말씀 보는 일에 열심을 냈죠. 여러분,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습니까? 이제 익숙하게 되는 거죠. 알아서 눈치껏 할 거는 하고 뺄 수 있는 건 빼면서 신앙생활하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아도요, 일상으로 돌아가면 원래 인생은 그런 거야 하면서 현실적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다시 말해 너무 익숙해지는 겁니다. 귀찮거나 힘든 건 안 하고 편하게 신앙생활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쌓일수록 아멘이라는 소리는 커지지만 삶의 모습은 영적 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성장하지 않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쉽게 신앙의 사각지대를 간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쉽게 간과할 수 있는 이 신앙의 사각지대에 대해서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경고의 메시지 주의하라 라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너희 의를 행하는 것을 주의하라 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의를 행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 의를 행하되 주의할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는, 말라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열심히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들이 쉽게 범할 수 있는 잘못된 모습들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쉽게 범할 수 있는 신앙생활의 사각지대를 가리켜 주의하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열심을 내서 신앙생활을 할 때, 특별히 저는 이 주일 찬양 예배 때 저녁 기도에 오실 정도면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 생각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을 내어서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주의하는 이 신앙의 사각지대 세 가지 영역을요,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사각지대 첫, 첫째는요, 행함입니다. 신앙생활은 행함이 중요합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행함이 중요하다. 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요, 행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므로 구제할 때, 또 오 절에는요, 또 너희는 기도할 때, 또 십육 절에는요, 금식할 때. 제자들이 이런 것을 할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너희가 만약 구제한다면, 너희가 만약 기도한다면, 너희가 만약 금식한다면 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희가 구제할 때, 기도할 때, 금식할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거, 이것은 제자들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요, 너희가 구제, 기도, 금식할 때 이렇게 하라, 이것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누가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여러분의 삶에도 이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 자연스러운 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좀 부담스럽죠. 이렇듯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행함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첫째에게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했더니 이 첫째가 어떻게 했죠? 네 하고 가지 않았습니다. 둘째에게 가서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했더니 싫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서 일했습니다. 이 비유를 예수님이 들어 말씀하시면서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한 사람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까? 처음 듣는 얘기는 아니시죠? 둘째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사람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네라고 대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에 따르는 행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아멘, 맞습니다 주님 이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다운 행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도요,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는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행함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 회사를 다니는 제 친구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회사에 신우회가 있는데요. 그 신우회에 나가기는커녕 회사에서 자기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말하기가 무섭다는 겁니다. 이유가 그 회사의 부사장님이 신우회 활동도 가장 앞서서 열심히 하시고 모두에게 신우회에 나오라고 그렇게 얘기도 하시는 분이신데, 그리고 자기는 교회도 열심히 다닌다고 교회 활동도 열심히 하시는 분이신데 부하 직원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해서 직원들이 모이기만 하면 그 부사장님 욕을 뒤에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도 신우회 모임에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안 나가게 되고 교회 다닌다는 말도 안 하고 싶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친구의 마음에 공감을 했지만 한편으로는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삶 속에 그 믿음을 증명하는 모습이 없다는 겁니다. 없다는 그 생각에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교회에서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예배도 안 빠지고 열심히 드리는데 삶에서 이기적으로 사는 겁니다. 양보도 없고 손해도 손해보면 안 갚음하고 지기 싫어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거죠. 물론 이건 여러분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김 집사님 그 예, 그분의 얘기뿐만 아니라 사실 이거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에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이 행함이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행함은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의 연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설교를 많이 듣게 되고 말씀도 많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은혜도 받고 큰 깨달음과 감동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통해 그 말씀대로 살 수 없는 우리의 현실과 직면하게 될 때 때때로 우리는 현실과 타협하며 믿음의 행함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원래 인생은 그런 거지. 어차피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인데 우리, 우리는 죄된 본성을 가진 사람인데 라면서 자, 내 감정과 상황을 우선시하며 어쩔 수 없다며 행함이 없는 믿음을 합리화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인생은 다 그렇고 그런 것이고 어차피 우리도 죄성이 가득한 인간이고 결단하고 결심한다고 해서 잘 바뀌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만, 그러나 믿음이요 살아계신 예수님과의 만남이라면, 그 예수님과의 관계라고 한다면 넘어지고 실패한다 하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행해야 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행함이 있는 진정한 믿음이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각지대 첫째는 행함이 중요하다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행함이 중요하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요, 행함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행할 때 우리의 자세와 태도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사각지대 두 번째는 바로 우리가 행할 때 우리의 태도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태도가 중요하다. 네, 이 절 말씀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도 제가 한번 앞쪽에 읽을게요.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십육 절에도요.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것을 할 때 너희의 자세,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이 절과 오 절과 십육 절에 공통적으로 나온 단어가 있었습니다. 혹시 캐치하셨나요? 뭐였죠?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외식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여러분, 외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외식하는 게 어떤 거죠? 네, 밖에서 밥 먹는 거는 아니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외식하는 자라는 단어는요, 휘포크리테스라는 단어인데요. 가장하다, 꾸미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성경에서는요, 속과 겉이 다른 사람을 사용할 때 이 외식하는 자다라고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노하시면서까지 외식하는 자를 싫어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이 말씀을요 일곱 번이나 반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처럼 그러한 태도로 믿음의 행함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구제할 때는요, 큰 회당과 거리 어귀에 서서 하지 말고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여러분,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육 절 말씀에 보니까요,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금식할 때는요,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그러, 그러지 않은 척하면서 속으로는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위선적인 태도를 조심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태도와 자세를 가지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외식하는 자의 대표적인 모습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돌아온 탕자에서 첫째 아들의 모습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두 형제가 있었는데 둘째가 아버지의 재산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하여 받아가지고요, 가서 펑펑 쓰고 다 쓰고 먹을 것이 없어서 비참해져서 다시 결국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이 둘째를 기다렸다는 듯이 앞에 나가서 이 둘째를 맞이해 주죠. 그리고 기쁨의 잔치를 엽니다. 그런데 아버지 옆에 계속 있었던 이 첫째 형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약간 각색하면요, 아버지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쟤는 저렇게 돈 다 쓰고 정말 쓰레기같이 그렇게 살다 왔는데 쟤를 어떻게 이렇게 기쁨으로 맞아주십니까? 저는 아버지, 아버지 옆에서 참고 기다렸는데 저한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라도 주지 않으셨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아버지께 따지는 겁니다. 여러분, 첫째 아들은 아버지 옆에 계속 있었고 집안일도 열심히 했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위장된 행함과 성실을 가지고 있었던 외식하는 자의 모습이었습니다. 나도 둘째처럼 내 동생처럼 하고 싶었는데 아버지의 소유를 받기 위해 이를 악물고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나는 참았는데 그렇게 다 저지르고 온 놈에게 어떻게 잔치를 벌여주냐는 것이죠. 그렇게 열심히 아버지 곁에 일을 했던 큰아들이 돌아온 둘째를 보며 기뻐하는 아버지의 기쁨을 자신의 기쁨으로 삼지 못한 것입니다. 첫째 아들이 했던 행함과 순종은요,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와의 사랑의 관계에서 나온 순종이 아니라 아버지가 가지고 있었던 그 어떤 것을 얻어내기 위한 포장된 열심과 순종의 태도였던 것이죠. 이 첫째 아들의 모습이 바로 외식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말씀으로 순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할 때 어떤 자세와 태도로 하는가, 이것이 중요하다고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삶에서 나오는 성실과 선한 삶이요, 우리가 열심히 할 때 그 열심이 이것이 외식하는 자와 같은 것인가 아닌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건요, 우리가 열심히 한 일을 누가 알아주지 않았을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혹시 섭섭한 마음이 드십니까? 네, 두 번 다시 이거 하나, 봐, 하나 봐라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첫째를 지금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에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아멘. 내가 하는 이 열심과 성실을 그래도 누가 알아줘서 내 가치가 올라가기를 원하는 그런 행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서 나오는 그런 태도와 자세로 성실하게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태도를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신앙의 사각지대 두 번째는요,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태도가 더 중요하다. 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조금 더 묵상하면요, 우리의 자세, 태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신앙의 사각지대 세 번째는요, 우리의 마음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음이 더 중요하다. 사 절 말씀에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육 절 말씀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네, 십팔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지금 구제할 때, 너희가 기도할 때, 너희가 금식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 그 앞에서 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행함과 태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의 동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 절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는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 그 동기를 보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마음이라고 뜻하는 이 히브리어 레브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와 가장 가까운 우리말의 단어는요, 동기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의 행동에는요, 동기가 있게 마련입니다. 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동기가 다를 수 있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참 제자들은요, 같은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그 행함을 행하였지만 동기가 다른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그 마음이, 그 동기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행함보다 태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마음이라고, 그 동기라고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 삶에서 행하는 모든 것에는 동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의 동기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 행함을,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어떤 동기에서부터 나오는 것인지 우리 자신을 잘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사각지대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의 동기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내가 인정받고 내가 드러나기 위함이죠. 더 나아가서요, 내가 복을 받고 내가 평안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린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나를 위해, 나 중심적인, 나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한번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내가 물질적인 축복을 받기 위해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까? 혹시 내 사업이 망할까 봐 내 사업의 축복을 받기 위해 주일 성수를 하는 건 아닙니까? 나의 자녀에게 축복이 흘러가라고 봉사하거나 헌신하는 건 아닙니까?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가치 있는 인생을 살고 있어 라며 스스로를 드러내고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섬기거나 봉사하거나 헌신하진 않습니까? 주님 앞에서 나의 참된 동기가 무엇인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우리, 그리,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무슨 동기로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참된 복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하는 진짜 동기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아멘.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고 죄로 인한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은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그 크신 사랑과 은혜 때문에 예배하는 것이고, 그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해서 헌금하는 것이고, 우리가 받은 은혜 때문에 구제하고 다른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때문에 섬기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보내는 선교사가 되는 것이고, 그 사랑 때문에 선교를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요, 나를 드러내거나 무엇을 얻어내기 위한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어떤 것을 얻어내기 위한 방법론으로 삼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을 잃는다 해도 예수님을 얻기 위한 동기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 그 자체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저는 씨씨씨, 아까 소개해 준 대로 씨씨씨에서 훈련을 받았는데요. 어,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씨씨씨의 우리나라의 초대, 초대 목사님이, 대표가 김준곤 목사님이라는 목사님이십니다. 제가 씨씨씨 그때 수련회를 가면요, 이 목사님은 백문일답이라는 걸 하셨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목사님이 여기서 백 가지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앉아있는 모든 학생들은요, 한 가지만 답합니다. 한 가지 답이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요, 여러분의 삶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한다고요? 한번 해볼까요? 네. 여러분, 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왜 돈을 버십니까? 여러분, 왜 찬양을 하십니까? 여러분, 왜 밥을 먹으시죠? 여러분, 왜 가정을 이루고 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목적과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이걸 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찬양하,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선교를 나가는 것도, 저는요, 선교를 나가는 것도 그 이유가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내는 선교사가 되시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요, 제가 오늘 초등부 설교도 했는데 초등부 학생들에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은 베트남을 담당할 테니 너희는 이 구리를 담당해달라고, 너희는 구리의 초등학교를 담당해달라고, 그곳에서 너희가 하나님을 보여주는 통로가 돼야 된다고, 그렇게 제가 초등부 아이들에게 설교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그 직장에 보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곳에 있는 이유이자 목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동기가요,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것의 진정한 동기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사실 솔직한 동기와 우리의 마음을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요, 다윗은 끊임없이 신음하며 자신의 동기를 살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하나님께요, 자신의 동기를요 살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솔직히 내 동기는 불순해요. 솔직히 나는 내 자식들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가 복받기 위해서, 내 평안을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어요. 그런 나의 이 동기를 하나님, 하나님 시험해 주셔서 다 없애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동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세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나의 동기의 참된 정체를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도 가려내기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 인생을 흔드셔서 영원하지 못한 것은 다 날아가게 하시고 오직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만 남게 해 주시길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왜 이 자리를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그것의 대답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회사에서 일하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청소년들, 여러분이 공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네, 다시 한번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이 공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여러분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좋은 직장, 연봉 높은 직장에 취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 살아가는, 그래서 예수님께 영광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우리의 마음의 동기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